추미애 장관님을 보면 정말 불쌍하고 애처롭기가 짝이 없습니다. 지금 분위기상으로 보면 그 광야에 홀로 서 있는 외로운 장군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추미애 장관을 좋아하고 있는, 지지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참 가슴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추미애 장관은 온몸으로 이 풍파를 견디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피투성이가 다 된 몸으로 끝까지 이를 악물고 견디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요즘에서야 민주당에서 조금씩 추미애 장관에 대해서 지원 사격을 하고 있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로 외로웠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국정감사 때 홀로 견뎌오던 모습을 보면 지금도 가슴이 절절합니다. 예결위원장인 정성호 같은 사람들이, 그런 인간들이 어떻게 민주당 국회의원이며 어떻게 아직도 민주당에 몸을 담고 있는지, 거기에다가 예결위원장을 하고 있는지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요즘에서야 민주당 의원들이 하나둘 나서서 힘을 보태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희한한 사람이 한 사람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의원으로서 오선의 경력을 갖고 있는 이상민 의원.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굽니까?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의 대결 상황이 쓰레기처럼 악취가 난다. 참, 뭐라고 말을 해야 됩니까? 도대체 이 사람은 왜 이러는 것인지, 상황이 이렇게 엄중한 시기에 이런 말을 해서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지, 또 이 시국을 몰라서 하는 것인지, 이상민 의원 같은 사람들이 민주당에서 오선을 했다. 이것은 그야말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민 의원 같은 사람들은 다음에 국회의원을 그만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내부 총질러라고 하는 국회의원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사람이 금태섭. 금태섭 같은 사람이야 총선에서 떨어지고 이미 탈당을 했으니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지만, 그 외에 조응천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처음에 민주당에 들어올 때 문재인의 눈이 사슴과 같이 맑기 때문에 왔다고 했습니다. 그런 자가 이제는 초록은 동색이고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검찰 편을 들고 나섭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도대체 이런 사람들이 왜 아직도 민주당에 존재하고 있는지, 민주당을 사랑하는 지지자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미어집니다. 다음에는 절대 이런 사람들을 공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추미애 장관이 버티고 서 있는 그 광야에 또다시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모든 적폐 세력들이 한 목소리로 한 몸이 되어서 그야말로 집중 포화를 퍼붓고 있는 이 시점에 민주당 내부에서 이렇게 되지도 않는 짓거리들을 해대고 있습니다. 열린민주당의 최강욱 대표나 김진애 의원 같은 사람들이 가뭄의 빗줄기처럼 시원하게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민주당의 존재감을 보여줘야 될 시기에 와 있습니다. 홀로 외롭게 피투성이가 된 채로 서 있는 추미애 장관에게 다시는 그러한 초라한 모습이 보이지 않도록 온 국민이 나서서 지원 사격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은 뭐합니까? 그런 추미애 장관을 보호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첫 번째 공약인 검찰개혁을 이루기 위해서 거대한 민주당을 만들어 주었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이러한 바보 같은 모습을 보일까? 의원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금방이라도 무엇인가가 달라질 것 같은 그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금년 내에는 공수처가 마무리가 될지 의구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이일, 십일월 구일, 또 이십오일, 또 십이월 이일, 금년 말까지는 모두가 공언을 하고 있지만 과연 마무리가 될지 모든 국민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발 추미애 장관을 위해서라도 아니, 대통령의 공약을 철저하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민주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국민들도 처절하게 싸우고 있는, 그야말로 인내로 버티고 있는 추미애 장관께 정말 따뜻하고 힘있는 격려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 결국은 국민이 나라를 바꾸는 것입니다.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